굉장히 긴 축사와 격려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 함께 기도하겠는데 어, 네 분의 목사님들께서 나오셔서 계속 연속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부활절 연합예배를 통한 인천교계의 연합과 단결을 위해서 공동회장이신 김종석 목사님께서, 또 부활절 연합예배를 통한 인천의 복음화와 성시화를 위해서 공동회장이신 이충호 목사님, 부활절 연합예배 준비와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서 공동회장 이창재 목사님, 또 부활절 연합예배 연합 찬양대를 위해서 공동회장 정일량 목사님께서 연속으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복음의 관문인 인천의 교회들이, 성도님들이 함께 연합하여서 백삼십팔 번째 맞는 부활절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서 준비하는 모든 손길들을 주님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총회장이신 진유신 목사님과 특별히 준비위원장이신 주승중 목사님, 그리고 공동회장님들, 각 구의 회장님들, 그리고 임원들, 무엇보다 주안교회 모든 성도님들 헌신하고 수고할 터인데 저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준비하는 가운데 부족함이 없게 도와주시고 잘 준비된 만큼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연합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연합예배가 코로나로 지쳐있는 교회들과 목사님들이 새 힘을 얻는 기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아직까지도 복음을 듣지 못하고 있는 많은 영혼들에게 부활의 기쁜 소식이 전해지는 그러한 성공적인 부활절 연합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